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전주 부동산 닥터입니다. 정부는 공식적인 입장을 언론에 제공하기 위하여 각 부처별로 보도자료를 배포하고 있습니다. 사안마다 정부 각 부처별로 거의 매일 보도자료를 쏟아내고 있기 때문에 현업에 종사하는 공인중개사뿐 아니라 부동산 관련 종사자나 부동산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도 관련 보도자료를 제때 확인하기가 녹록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본 채널에 부동산 이모저모라는 재생 목록을 신설, 국토교통부나 기획재정부, 농림축산식품부 등 부동산 관련 정부 부처의 보도자료를 모아서 매주 또는 격주 간격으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보도자료를 살펴보는 이유는 향후 부동산 정책이나 제도의 방향성을 미리 알고 대비하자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보도자료의 세부 시행 내용과 시행 시기 등은 반드시 별도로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임대차 계약 종료 이후에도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전세 피해가 증가하고 있고, 계약 정보가 부족한 임차인을 노린 악의적 전세 사기도 급증함에 따라 국토교통부는 9월 1일 임차인 재산 보호와 주거안정 지원을 위한 전세 사기 피해 방지 방안을 관계부처 합동으로 발표했습니다. 전세사기 피해 방지 방안의 주요 내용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전세사기 피해 예방과 전세사기 피해 지원, 전세사기 특별 단속과 처벌 강화로 요약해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전세사기 피해 예방안을 보면, 전세사기는 임차인이 전세계약을 체결할 때 적정 전세가나 임대인의 세금 체납 여부 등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지 못하는 정보 비대칭 때문에 전세사기의 위험이 높아지므로 향후 전세계약 시 임차인이 확인해야 할 주요 정보들을 모아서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가칭 자기진단 안심전세 어플을 내년 1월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전셋집이 경매에 넘어갈 경우 임차인의 보증금보다 우선적으로 변제되는 체납 세금 등이 얼마인지 확인할 수 없는 현 제도의 미비점을 임차인이 계약 이전에는 임대인의 체납 사실이나 선순위 보증금 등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서류를 요청할 경우 임대인이 의무적으로 제공하도록 하고, 계약 후에도 임차 개시일 전까지 미납 국세나 지방세 등의 정보를 임대인 동의 없이도 확인할 수 있도록 22년 4분기까지 제도 개선을 통해 임차인에게 권리관계 확인 권한을 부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안전한 거래 환경 조성을 위해 지난해 8월부터 등록 임대사업자의 임대보증금 보증보험 가입이 의무화되었으나 임차인이 보증보험 가입 여부 확인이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이에 정부는 자기진단 안심전세 앱 또는 허그의 홈페이지를 통해 임대사업자의 보증보험 가입 여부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고 등록 임대사업자의 보증가입 준수 여부도 상시 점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밖에도 포상제도를 통한 시장 감시기능 확대, 신축빌라 등에 대한 공정한 가격 산정 체계 마련, 아파트와 빌라 등의 전세가율을 시군구나 수도권의 경우에는 읍면동 단위로 확대하여 공개하고 보증사고 현황이나 경매 낙찰 현황도 시군구 단위로 제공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또한 임차인의 법적 권리도 강화하겠다는 것인데요. 현행 임차인이 담보 설정 순위와 관계없이 보증금 중 일정 금액을 우선 돌려받을 수 있는 최우선 변제금액 상향을 올해 4분기에 추진할 방침입니다. 하지만 이미 전세금액이 천정부지로 치솟은 상황에서 최우선 변제금액의 상향의 실효성은 크지 않아 보입니다. 임차인의 대항력 보강 부분도 발표했는데요. 현행법상 임차인의 대항력은 주택 인도와 전입신고를 모두 마친 다음날 0시부터 발생되기 때문에 이 점을 악용, 전세 계약 후 대항력 발생 전에 주택을 매도하거나 근저당권을 설정한 등 임차인의 보증금 보호가 취약한 것이 현실입니다. 이에 임차인의 대항력 효력이 발생할 때까지 임대인이 매매나 근저당권 설정 등을 하지 않는다는 특약을 계약서에 명시하도록 임대차 표준 계약서를 개선하고 은행이 담보대출을 실행할 때 해당 물건의 확정일자 부여 현황을 확인하고 대항력이 발생하지 않은 임차인의 보증금까지 감안할 수 있도록 시중 주요은행과 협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사실 중개실무에서는 임대차 계약서 작성 시 이미 특약으로 활용하고 있지만 사후 약방문격으로 특약 기재만으로는 그 실효성이 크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은행 관련 부분은 제도 개선이 제대로 된다면 실효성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향후 어떻게 제도가 개선되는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밖에 전세 사기 피해 지원이나 전세 사기 특별단속, 상시적 공조체계 구축, 가해 임대사업자 및 공인중개사나 감정평가사 등 자격사들을 대상으로 결격사유 적용 기간과 자격 취소 대상 행위를 확대하는 등 전세 사기 단속 및 처벌을 강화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실효성이 크게 기대돼 보이지는 않은 듯 합니다. 대부분 과제는 연내 시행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법률 개정이 필요한 과제들은 늦어도 내년까지는 시행될 수 있도록 국회와 긴밀하게 협조해 나갈 계획이라고 국토교통부는 밝혔습니다. 하지만 10사람이 지켜도 한 도둑을 못 막는다는 옛말처럼 당초부터 사기치려고 덤비는 놈을 제도만으로 막는 데는 분명 한계가 있어 보입니다. 따라서 무엇보다 스스로 잘 알고 현명하게 대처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농업법인 운영 실태 점검을 위한 실태조사 추진이라는 8월 31일자 농림축산식품부 보도자료입니다. 조사 대상 농업법인은 2021년 12월 31일 기준 법원 등기가 완료된 법인 중에서 등기부 상태가 살아있는 전국 농업법인 71,065개를 대상으로 9월 1일부터 오는 12월 31일까지 각 시군구청장 주관으로 농업법인의 운영 현황과 사업 현황, 출자 현황, 농업경영체법의 법적 요건 충족 여부 등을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법령 위반이 적발된 농업법인에 대해서는 시정명령, 해산명령 청구, 과태료 및 벌칙, 과징금 부과 등 후속 조치를 추진하겠다는 것입니다. 근본 전국 농업법인에 대한 조사는 공기업 직원의 내부 정보를 불법으로 사용해 농지의 원정 투기가 문제가 되면서 21년 8월 17일 농지법이 개정되었고 이에 따른 후속 조치로 농업경영체법 또한 개정되었습니다. 결국 농업법인을 통한 농지의 투기 행위를 방지하겠다는 취지인데요. 농업경영체법 개정을 통해 이미 농업법인의 농지를 활용 또는 전용하는 부동산업을 금지시켰고, 농업법인이 농어촌 관광휴양사업 영위 시 토지와 시설의 임대만 허용하고 분양은 불허하는 등 농업법인을 악용한 부동산 투기 행위를 금지한 바 있습니다. 개정 농지법 관련 후속 조치로 보여지는데요. 농업법인의 세부 조사 항목은 첫 번째, 재무상태표, 매출전표 등 농업법인이 제출한 자료를 근거로 운영 현황을 파악하고 국세청에 신고한 과세자료가 있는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 상태 조회를 통해 운영 현황을 판단하며 휴폐업 등으로 1년 이상 장기 미운영으로 판단되는 농업법인에 대해서는 관할 지자체에 해산 명령을 청구하겠다는 것이며, 두 번째는 정관과 등기부등본 확인 및 현장 조사를 통해 목적 외 사업 영위 여부를 점검한다는 것입니다. 농업법인은 농업경영체법에 근거하여 설립, 운영되는 특수법인으로 농업경영체법에 규정된 사업 범위 내에서만 사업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조사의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 국세청 과세자료와 국토교통부의 부동산 거래 신고 자료를 제공받아 분석 자료로 활용한다는 것입니다. 목적의 사업 영위가 적발되면 관할 지자체에 해산명령 청구를 진행할 수 있고, 특히 농지를 활용 또는 전용하여 부동산업을 영위한 경우 벌칙과 과징금을 부과하고 6개월 이내에 소유 농지를 처분할 것을 명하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농업법인의 조합원, 주주의 농업인, 생산자 단체 여부와 출자 비율을 조사한다는 것입니다.
영농조합법인의 경우 조합원 5인 이상의 농업인 또는 생산자 단체여야 하며, 농업회사법인의 경우 농업인의 출자 비율이 10% 이상이어야 합니다. 단, 총 출자 금액이 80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농업인의 출자액이 8억 원 이상이어야 합니다. 농업인 생산자 단체 요건과 농업인 출자 비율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경우 관할 지자체는 시정명령을 낼 수 있고, 이 상태가 1년 이상 지속될 경우 해산명령 청구를 진행한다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농업법인을 활용한 농지 투기를 방지하겠다는 개정 농지법의 취지대로 농업법인이 설립 목적대로 잘 운영되고 있는지 전반적으로 살펴보겠다는 취지입니다. 농업경영체법 개정 이후 처음 추진한 조사로서 지자체 공무원의 조사에 불응하거나 조사를 방해한 농업법인에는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방침입니다. 다음은 담보가 설정된 농지도 농지연금 가입이 쉬워진다는 8월 23일자 농림축산식품부 보도자료입니다. 이 보도자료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농지연금에 대한 이해가 선행되어야 하는데요. 농지연금이란 만 60세 이상 고령 농업인이 소유한 농지를 담보로 노후생활 안정자금을 매월 연금 형식으로 지급받는 것으로 2011년 도입된 제도입니다. 농지연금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일정한 자격요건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농지연금 신청을 기준으로 과거 5년 이상 영농 경력 조건을 갖추고 2년 이상 보유한 농지로서 저당권 등 제한물권이 설정되지 아니한 농지가 대상이나, 예외적으로 선순위 채권 최고액이 담보농지 가격의 100분의 15 미만인 농지가 농지연금을 신청할 수 있는 대상입니다. 그런데 이번 개정사항은 농기계 구입, 자녀 학자금 대출 등 목적으로 농지담보대출을 설정하는 경우가 많고, 이 경우 농지연금 가입이 제한된다는 현장 농업인들의 의견을 반영, 기존에는 소유농지를 담보로 금융기관으로부터 대출을 받은 경우 농지가격 15% 미만까지 담보가 설정된 경우에만 농지연금 가입이 허용되었으나, 이번 제도 개선으로 농지가격의 30% 미만까지 담보대출이 설정된 농지도 농지연금 가입 대상으로 완화, 확대 적용하겠다라는 취지입니다. 부동산 관련 보도자료를 살펴보는 이유는 향후 부동산 정책이나 방향성을 미리 알고 대비하자는 데 있다고 했습니다. 다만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보도자료는 정부의 공식적인 입장을 언론사에 제공하기 위하여 배포하는 자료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 향후 개선 방향을 제시하는 것으로 그 세부 시행 내용과 시기 등은 반드시 별도로 확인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슬기로운 부동산 생활을 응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